서윤이의 마니또가 제일 궁금해요.
마니또 제발. 배고파 내 마니또야. 유통기한 넘은 거 말고 맛있는 거 선물 두둑히 주면 안 됨? 요즘 마니또 놀이를 하고 있는데요. 아주 숨기느라 고생이 많죠?
네.
<laughs>
얘 지금 들통났어요. 전 그냥 다 말해줬어요.
다 말해줬어요?
네가 말해줬잖아.
그래서 이렇게 마니또에게 편지도 남기는군요. 그 마니또가 어떻게 반응할지 궁금합니다.
이 마니또가 어떻게 반응할지 전 알아요.
어떻게 해요?
전 알아요.
어떻게 해요?
일단 편지를 누가 줄 거야.
<laughs>
선생님, 저 말할 게 있어요.
네.
저것보다 이게 더 낫는데요.
재밌죠? 저것도 재밌고 이것도 재밌어요. 제가 그리스 로마 신화 너무 좋아해서.
근데 싱크로율이 다 달라요. 얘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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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랑.
그렇죠. 작가가 다르니까 그림도 채도 다르고 스토리도 조금씩 다르죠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
안녕히 계세요.